자, 새로운 area. 뭐야, 연구에 집중하고 있었다고? 무슨 소리야. 걸쭉화상, 맙소사, 잠깐만. 열사사막, 분홍빛 해변 다 그럴싸해 보이죠? 발견정글, 발견정글 구리네. <laughs> 발견정글과 걸쭉화산, 이거 거의 우열을 가리기 힘든 구림 네이밍 센스다. 하지만 가장 구린 것은 바로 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찰칵이죠. <laughs> 찰칵이 다음에 걸쭉화산 다음에 발견정글인 것 같습니다. 맙소사, 찰칵이가 뭐야? 오, 파비코리가 있어요. 잠깐만, 파비코리가 바로 여긴, 잠깐만, 뭐야 이거는? 바로 뒤돌아서 찍으란 얘기 아닌가 이거는? 잠깐만. 아차, 잠깐, 이거 너무 <laughs>
かなりの暑さだね。これは本当かな？
너무 그냥 대놓고 알려줬는데? 뭐야 이게?
火 山は少し先に見えてくるはずだよ。
파비코리가 이런 데 살아? 와, 와, 렌트라가 물을 좋아하는구나. 나 처음 알았네. 렌트라 고양이 거 아니었어? 와우. 잠깐만. 아, 여기를 보라고 친구야. 다 몰라, 이 정도로 난 만족할래. 눈 감고 찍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친구야, 여기를 봐줘. <laughs> 여기를 봐줘. 애기 저 뭐야, 레오코 아닌데? 뭐야, 몰라. 와, 아케오스? 이거 아이고, 아케오스가 땅 발바닥을 지지고 있어요. 잠깐만, 푸테라도 있네? 잠깐만, 이게 가능? 아니 화석 복원, 아니 화석 복원을 뭐야 이거 다. 아니 잠깐만, 이게 주라기 공원인데쇼? 잠깐만, 저거. 아니 친구야, 아우, 아니 저 다음에 뛰는 장소를, 아, 사라졌다. 견고라스야, 여기를 보렴. 와, 미친. 와, <gasps> 우와, 잠깐만, 이거 뭐 있지 않나 이거? 뭔가 <laughs> 굉장한 셔터 찬스가 혹시 아니었을까? 오, 쫓아온다. 아, 이거 그거다. 야, 주라기 공원 이거 그거야. 오마주였어, 오마주. 와, 주라기 공원 오마주입니다. 뭐야 이거 왜, 뭐지? 렌트라가 왜? 아닌가? 이거 아닌가? 아, 여기구나. 와! 아, 안돼 안돼 안돼. 와, 커다란 호박이 묻혀있다. 그렇구나. 대구리? 잠깐만, 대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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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리가 매달려 있어요. 야, 팔 아프지 않니 친구들아? 대구리 보면 난 항상 생각나는 게 자폭이야. 왜냐면 포켓몬 1세대 맨 처음 할 때 대구리가 맨날 튀어나와서 자폭을 했거든. 근데 나는 어린 시절에 저는 그거를 잘 대처하지 못했죠. <clears throat> 맞아요. 대폭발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두 턴 소모되는 기술 있잖아요. 구멍 파기 이런 거. 그런 걸로 피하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죽는다는 거를 도중에 깨달았습니다. 스스로 학습했어요. 마그카르고. 마그카르고는 마그마의 무장이었나? 그게 아 마그마그구나. 미안합니다. 아무튼 알까기 하는데 쓸 수가 있죠. 와, 미친. <gasps> 나 근데 <laughs> 제일 먼저 든 생각 마인크래프트였음. <laughs> 파이리에요. 아 미안해 파이리. 아 난 땅 근처에 떨어뜨리려 그랬는데. 와우. 잠깐만. 나 좋아. 괜찮은 셔터 찬스였어요. 나쁘지 않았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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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숭이. 아니 파이숭이 잠깐. 으아 무슨 베이컨이야 이게. 잠깐만 여기 진짜. 제발. 아니 제발. 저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이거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아닌가? 몰라. 리자몽이 지나갔다고요? 몰라. 이거 그거는 리트 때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첫트 때는 힘들어. 네. 저거 벌써 근데 진짜 약간 그 느낌이야. 꼬린 지점이 딱 오면은 그 놀이공원에서 아 파이리 찍을 때 있었어요. 아, 그래서 셔터 찬스 놓쳤다고 하셨구나. 이 앞으로 못 간다고? 뭐야 이게? 꼬린 지점이 아 막혀있는 지점이 있구나. 아, 위에 지나갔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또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나 지금 목이 아파요. 목이 부을 것 같아. 내일 아침 되면.
やあ。
아 용암 타고 내려온 게 있었다고? 맙소사. 전 지금 시야가 극도로 좁아져 있습니다. 피곤해서요. <laughs> 목이 마탱이 가고 있어.
始めようか。
잘 찍었어. 이거 처음에 딱 시작할 때 뒤돌아서 찍으면 된다.
新発見だ。いいね。
바로 깨달아서 찍었지. 눈 감은 게 좀 문제긴 하지만
新発見だ。いいね。
온천욕을 즐기고 있는 렌트라의 모습이었습니다. 저거 누가 안에서 와일드볼트 쓰면은 전체 다 감전당하는 거 아니야?
新発見だ。いいね。
아,
新発見だ。
엉덩이를 찍어버렸어요.
いいね。
중간에 프테라가 정면으로 오는 게 있었는데 다른 거 찍느라고. 와 이건 괜찮았지. 파이숭이 찍기 힘들걸?
新 発見だ。いいね。
뛰어댕겨가지고 파이리.
新発見だ。いいね。
아 근데 이거 <laughs>
新発見だ。
ベストタイミング。
아, 나름 뭐 박사님 만족하셨다니까 저도 좋네요. 예. 대구리
新発見だ。ナイスタイミング。
이거 저 아마 1위 격차 꽤 벌리지 않았을까요? 약간 그런 생각 들거든요.
新発見だ。いいね。
사람들 다 자러 간 것 같죠? 뭐야 이거. 아, 꽃 찍었구나 내가.
新発見だ。
그러니까 대구리가 모습을 정면 안 보여줘. 수명을 깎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연? 오, 한 번에 레벨이. 그렇지, 원래 이래줘야지.
よし。
이번에도 빛나는 꽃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お。
또 알려줄 게 있대요. <laughs> 스토리는 팍팍 밀리네 진짜. 너무 좋네요. 한국인으로서 매우 마음에 드는 진행 속도입니다. 견고라스 진짜 대박이었어 이거. 견고라스 이것도 대박이다. 야, 마그마그가 요거랑 내가 봤을 땐 파일이 이거 귀엽거든요. 파이숭이는 요거가 좀 더 정면인 것 같은데. 여튼 하, 좋아요. 진행이 잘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자, <clears throat> 근데 <laughs> 약간 지금 이제 한계입니다. 이제 슬슬 한계예요. 한계에 도달하고 있어.
よし。
하지만 밀고 싶어. 스토리 밀겠어. 전송 스팟? 커다란 산이 있는데 구름에 가려. 오, 산 엥?
いや。
아, 고산지대가 있구나. 묻힌
かっこい
마지막 장소 아닐까? 저 정도 신비로운 장소로 묘사하는 거 보면은 뭐야, 그냥 쭉쭉 밀리는데?
い。では、
스토리가 묻힌 듯이 밀리고 있어요. 잠깐만. 과연 2위와의 격차는? 이거 오래 걸리면 1등이더라. 와, 안되지, 안되지. 나한테 안되지. 나한테 안되지. 다들 자러 가셨구나. 잠 안 자고 나는 무려 15년을 기다린 게임이라고.
よろしくね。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으셈. 엔딩 본.